예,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떨리는 거 죄송합니다. 지금 삼각대를 없이 촬영하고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삼각대를 못 쓰고 있는데 이제 제 1인칭 화면이기 때문에 이제 손떨림 방지를 켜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건요. 제가 저번에 bts-sp01을 우퍼로 사용한다 그랬죠? 예전에 여기 있었는데 그거 옥수선 할 때 보여드렸는데 여기 있어요. 지금은 여기 뒤에다가 놔두는 게 베이스가 더 잘 책상을 전체적으로 다 더 잘 울려줘서 저기다가 해놨어요. 해놨고 이건 아마 무편집으로 아마 영상이 업로드 될 것 같아요. 지금 찍어서 바로 올릴 건데 지금 스피커의 전원을 꺼놨어요. 멀티에서 일단은 우퍼만 켜진 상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떻게 이런 방식으로 되냐라고 하면 제가 편법을 썼어요. 편법을 썼고 이게 일반적인 내장 사운드로는 안 됩니다. 일단은 우퍼가 활성화되는 5.1 채널로 맞췄어요. 그래서 게임 내에서 채널 선택이 안 되는 배틀그라운드라든가 어딨냐 배틀그라운드라든가 그리고 레인보우 6 같은 경우에는 뒤에 소리가 다 날아가요. 뒤에 소리가 다 날아가기 때문에 게임을 하실 때는 반드시 다시 이 채널로 돌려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게 아마 크리에이티브랑 audiotrak 중에서도 오디오 트랙은 일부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음, 그러니까 우퍼에 들어가는 사운드를 이렇게 저음 영역대를 이렇게 저음 앞에 거 다 잘라버려 가지고 이제 고음을 다 잘라버려 가지고 우퍼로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세팅하는 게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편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뒤에 거는 연결 안 해놨으니까 소리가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제 배틀그라운드나 레인보우 6 하면 이 뒤쪽에 소리가 다 날아가서 사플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일단은 각설하고 이렇게 편법으로 우퍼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일단 우퍼만 켰을 때고 소리가 100입니다 지금. 네. 지금 들어보시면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booming도 많이 일어나고 그러죠. 이게 2인치짜리라서 어쩔 수 없어요. 2인치짜리라서 어쩔 수 없고 애초에 저음이 안 나오는 데다가 억지로 저음을 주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그것도 지금 제가 여기서 보일라나 모르겠네. 지금 이게 안 보이네 여기서. 잠시만요. 라이트를 켜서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저기 사이에 보시면 스펀지를 제가 끼워놨어요. 저번에 그 폭발한 파워 있죠? <laughs> 저번에가 아닌데? 한참 한참 전에 지금 이제 뻥파워 터진 거, 그거 영상 때 분해했을 때 나온 거기에서 나온 스펀지인데, 그 스펀지가 있길래 끼워봤는데, 저음이 훨씬 더 잘 나오더라고요. 더 잘 나오고, 진동판이 계속 빠졌었어요, 지절로. 여기서 자리를 이탈해가지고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길래 저걸 끼워놨는데, 자리에서 빠지지도 않고 저음 재생 능력도 뛰어나가지고 계속 끼워놓고 있습니다. 대신 발열이 좀 많아지긴 하는데, 그렇게 심각할 수준은 아니어가지고 그냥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볼륨이 100이에요. 100에서 이렇게 찢어져요. 찢어지는데 요거를 크로스오버 주파수를 낮추던가 하면 되는데, 그러면 뭐라 해야 될까? 너무 우퍼로 거의 뭐 존재감이 느껴지지 않아가지고 안 되고, 애초에 저게 2인치밖에 안 돼가지고 소리가 너무 작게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gain이랑 켜놓고 여기 180Hz까지 올렸는데, 100에서 소리가 깨지죠. 소리가 깨지는데 이게 이제 여기 앞에 스테레오를 키면 좀 덜 하더라고요. 키면 좀 덜해서, 키면 좀 덜하고 여기서 볼륨을 좀 낮춰요. 좀 낮추는데 80까지만 낮추세요. 80까지만 낮추면 볼륨이 크게 그렇게 내려간 것 같이 느껴지지가 않으니까 80까지만 낮추고 들어보면 예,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아요. 이게 뒤에 우퍼 쪽에서 좀 찢어지는 소리가 나오고 booming이 난다 해도 얘가 커버를 해요. 스테레오에서 커버를 하기 때문에 그냥 괜찮아요, 듣기에는. 그냥 그럭저럭 듣기에도 괜찮고 저음도 보강이 되고, 그냥 요놈 요 스테레오 둘이서 쓰는 것보다는 그래도 음이 확실히 그래도 나아져가지고 이렇게 쓰는 것도 괜찮다 싶어가지고 소개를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좀 더 그 큰 드라이버를 가진 블루투스 아니지, 그냥 스피커를 사용하시던가 그러면 좀 더 좋은 소리가 날 거예요. 제가 추천드리는 게 그 MG텍의 클래식 뭐였었는데, MG텍에서 저음 그 서브우퍼가 진짜 애초에 달려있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요. 그거 연결을 예전에 한번 빌려가지고 해봤는데 그걸로 하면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저음이. 그런 걸로 하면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우퍼를 껐다가, 아니 그러니까 저음 rejection 이거를 껐다 켰다가 하면서, 그러니까 우퍼를 껐다 켰다 하면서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일단은 다시 한번 우퍼가 켜진 상태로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かっこ悪くて優しい君だからね。この私にも居場所があるんだよなんて、そんな君を好きだ。本当よかった。なんて言ったうまく言えない。抱きしめて切なくなる。でもこれだけは。
잠시만요. 이 노래가 애초에 이 노래가 이게 그 일렉 기타 때문에 저음이 많이 묻히네요. 이런 거 말고 좀 좋은 노래 없나? 이게 좀 저음이 빵빵한 노래가 있으면 좋은데 이게 또 저음 빵빵한 노래를 찾아라. 그리고 이렇게 제가 차 영상을 많이 보는 이유가 내년이면 제가 면허를 딸 수 있어요. 나이가. 그래가지고 포르테를 사볼까 합니다. 포르테를. 잡소리였고요. 저음 많은 노래 나와라 제발. 저음 많은 노래 하나 찾았습니다. 예, 우퍼가 있으니까 확실히 웅장하죠. 이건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우퍼가 켜진 상태로. 이 정도 느낌이죠. 우퍼가 켜져 있으면. 이건 앞부분만 계속 반복해서 들려드릴게요. 꺼보겠습니다. 소리가 확실히 다르죠? 예, 이거는 아무리 막기라도 알 수 있을 정도의 저음의 양이 확 달라졌죠. 이게 저음의 질이 좋지는 않아도 확실히 있으면 좋다. 있으면 그래도 확실히 좋아지는 게 느껴져가지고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편법으로 우퍼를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고, 확실히 좀 작은 드라이버라도 설치를 해놓으면 좋다. 이렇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촬영한 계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가 아니어도 그냥 일반적인 스피커를 연결하셔도 상관없어요. 저기 사운드카드 쪽에 우퍼 아웃이 있어요. 우퍼랑 센터 아웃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꼽으면 돼요. 거기에다 꼽으면, 예, 우퍼로 인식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색깔이 무슨 색이었더라? 색깔이 오렌지색이네요. 예. 일반적으로 저희가 스피커에 연결할 땐 초록색 연결하죠. 예, 우퍼를 이제 추가적으로 주황색에다 꼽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셔서 이제 5.1 채널로 바꾸시고 5.1 채널로 바꾸시고 저음 reduction 키시고 이거는 스피커마다 다른데 이건 필요하시면 키시고 필요 없으시면 끄시고 요것도 들어보시고 알맞은 값으로 맞추셔야 돼요. 크로스오버는 이게 스피커마다 저음이 나오는 영역이 다 다르니까. 그리고 게임 하실 때는 반드시 반드시 다시 이 채널로 다시 낮춰주셔야 됩니다. 예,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